안녕하세요 여러분, 생활경제티비의 네지입니다. 자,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님께서 드디어 무죄 판결이 났습니다. 당연히 무죄 판결이 날 거라고 예상들을 많이 했을 텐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리 투자를 못한 경우는 뭐냐? 혹시라도 무죄 판결이 안 났을 경우를 대비하는 거죠. 하지만 역시나 무죄 판결이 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뭐? 이재명 관련주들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한번 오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재명 관련주, 자, 유명하죠? 에이텍. 자, 에이텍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먼저 급등을 미리 했습니다. 이제사 재판이 시작하는 당일 이제사 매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웃긴 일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없길 바랍니다. 또 오늘 매수를 했더라도 오늘 매도를 했길 바라면서 정말 그랬으면 좋겠죠. 자, 분명히 이때쯤이 1시 50분이죠. 2시에 재판이 시작했기 때문에 밑으로 한번 크게 떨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때는 뭐냐? 우리 박근혜 씨가 재판하는 과정과 똑같습니다. 그때 문재인 관련주, 안철수 관련주 다 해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가 갑자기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재명 관련주도 똑같이 급락을 한번 심하게 시작 전에 시켰다가 좋은 흐름 쪽으로 갈 것 같으니 당연히 올렸지만 어떻게 됐다? 다시 밑으로 떨궜다. 거의 왜냐면 우리는 뭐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 그런 의미죠. 오늘 무죄가 확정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영락없이 밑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일은 그렇다면 어떤 모습일까? 내일도 약간의 하락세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 이미 급등을 많이 시켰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무죄가 났다는 것은 이제 조금씩 대선에도 욕심을 낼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다른 사람들이 매수를 쉽게 들어올 수 없도록 공포를 줘야 됩니다. 공포 조작. 이런 식으로.
심히 급락을 시켜서 아, 이거 끝이다, 끝물이다, 이런 느낌이 받도록 거래량을 급격히 줄이면서 하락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조금씩 대선이 다가오고 이재명 도지사님께서 조금씩 한 말씀 한 말씀 하실 때마다 긍정적인 요소가 보이며 바로 또 급등, 이런 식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에이텍, 에이텍. 자, 그 다음에 에이텍티엔. 에이텍보다는 더 많이 급락을 시켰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테마주는 대장주를 잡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하락을 이어갈 때는 더 많이 급락을 시키고 상승을 이어갈 때는 더 상승이 적다. 이런 말을 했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저는 기억이 나요. 여러분들은 기억이 안 나. 왜? 방송을 끝까지 안 보니까. 중간중간 넘겨버리니까. 예. 그냥 켜놓고 게임을 하시든 뜨개질을 하시든 듣기만 하세요. 어떤 방송이든 중간중간에 중요한 말들이 꼭 한 번씩 있습니다. 그걸 들으면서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이재명 관련주. 자, 처벌을 할 수가 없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뭐다? 더 많이 오른 주식이 있나? 아니면 더 적은 주식이 있나? 찾아보는 겁니다. 동신건설 한번 나왔으니까 저는 대장주 빼고는 안 보니까. 동신건설도 많이 올렸네요. 올렸어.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앞에 산이 굉장히 높죠. 이런 거는 보시지 마시고, 차라리 에이텍 보세요. 에이텍. 에이텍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은 앞에 산이 없으니까 올라가더라도 힘있게 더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그렇게 많이 떨어질 것 같지가 않다. 아직까지는, 대선이 오기 전까지는.
야, 남선 알루민도 많이 올랐구나. 월봉이구나. 만약에 대선에 이재명 도지사님께서 나오게 된다면, 뭔가 좀 표심이 많이 좀 몰리지 않을까. 어, 왜냐, 지금 도지사를 하면서도 쌓아가는 업적들이 굉장히 스펙타클하기 때문에 예전에 우리가 이명박에게 속았던 뭐 청계천을 불도저처럼 밀어버리겠다 하고 밀어버리고 상인들도 다 밀어버리고 나라 세금도 다 밀어버린 그런 효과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서민과 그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건설적인 방향으로 경기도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게 아닌지, 이것도 까봐야지 알겠지만 현재 겉으로 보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한 번쯤은 좀 뭔가 강력한 문재인 대통령으로 표현해야 될까? 좀 뭔가 확실하게 밀어버리는, 어, 그리고 뭔가 대책사항을 만들어낼 때도 다른 사람과는 다른 눈으로 보는 대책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또 몇 년 전에 또 계곡도 한번 밀어버리고, 우리가 맨날 그러잖아요. 아, 상인들 저거, 아, 저 새끼 다 밀어버리면 좋겠는데 저것들. 계곡이 지그들 것도 아니면서 계곡에 세를 받아내고 계곡에다 와상 펴놓고 우리한테 돈 받아먹는, 우리가 또 옆에서 계곡에서 또 라면 끓여 먹으면 우리에게 싸움을 거는 상인들 저거 다 밀어버리면 좋겠네 했는데 밀어버린 사람은 이재명 도지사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 대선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온다면 이재명 관련주로 한번 투자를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맨 처음 초창기 처음으로 영상을 올릴 때도 이재명 도지사의 관련주가 괜찮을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과연 언제까지 떨어질 것인가? 그거는 뭘 봐야 되죠? 차트를 봐야죠. 차트, 차트. 자, 일봉을 보시면 지금은 11선에 걸쳐 있지만 21선까지 터치도 할 수도 있다. 충분하다. 2150포인트이기 때문에 한 번쯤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것도 맞다.
하지만 21선까지는 터치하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올 후반기에도 어느 정도 코스피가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 종목만 올라가면 되지 굳이 뭐 다른 종목까지 데리고 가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뭐 별로 할 게 없어요. 우리가 볼 건 뭐다? 에이텍. 지금은 투자할 때가 아니고 에이텍이 내려왔을 때죠. 언제? 한 17,000원 선까지는 너무 많이 내려오나? 하지만 뭐가 없어요. 그래도 19,000원대 정도 되면 그때는 약간의 매수 타이밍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요. 19,000원대가 오려면 장기적으로 거의 21선이 올라왔을 때 한번 아래꼬리로 터치하는 그 정도 기준가가 되겠습니다. 그때 한번 투자를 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